Nope, nope.
진짜 많던데요. 예년보다 더 많이 왔다고 하더라고요. 하도 사람들을 이렇게 못 나가게 해버리니까 이제 나와 많이들 나오신 것 같아요. 길거리가 가장 위험한 것 같아요. 진짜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요. 근데.
문제는 뭐냐면 저, 저 스탠드 테이블 있잖아. 거기 자리가 거리두기 하나도 안 돼. 지금 앉아있는 거 보세요. 이게 다 붙어있고 껴안고 뭐 난린데 뭐 저기.
다 붙여놨어요. 일 미터 무조건 뛰라고. 그러니까 저희가 가이드를 하는데 순간적으로 조금씩 붙을 수가 있는 거예요. 저기요, 저기요, 떨어주세요.
실제 업소 내에서는요, 테이블 간 거리두기나 인원 제한을 제대로 지키고 있는데 업소 밖에 대기자들이 일 미터 거리두기 이런 게 제대로 안 되고 있어요. 특히 용산 이제 이태원 지역은 뒷골목이 협소하다 보니까 많은 인파가 모이면 그게 제대로 안 지켜서 그게 걱정인데, 실제 그건 영업주들이 제한할 수 있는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.